안녕하세요, 생고구마입니다.
안녕하세요, 양고구마입니다.
안녕하세요, 언니고구마입니다.
자, 고구마들 우리 지금 오늘 어디 왔어요?
맛조개 잡으요.
맛조개 잡으러 왔지요?
네.
자, 오늘 몇 마리 잡을 거예요?
100마리!
자, 100마리 잡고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맛조개 잡으러 출발!
출발!
방고구마씨, 맛조개 잘 잡을 수 있겠어요?
네.
똥고구마씨,
아니, 양고구마요.
무슨 고구마요?
양고구마.
양고구마?
네.
아, 이제 똥고구마 아니고 양고구마예요?
네.
양고구마 바꿨어요?
네.
자, 그러면 찐고구마, 방고구마, 양고구마?
아니요.
그러면
원고구마.
승우는 무슨 고구마야? 허니는?
원고구마.
원숭이 고구마?
네.
허기는?
양고구마.
양고구마. 자, 저는 아빠고구마TV의 이아빠입니다. 오늘은 서해바다로 맛조개를 잡으러 왔습니다. 자, 우리 고구마들이 얼마큼 많이 잡을 수 있는지 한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구멍이 나타나고 있어요. 구멍이 나오고 있어요.
구멍이 나오고 있습니까?
네.
여기 있다. 일로와, 일로와. 빨리 와. 여기 있다, 있다. 빨리 뿌려. 빨리 뿌려.
뿌려, 뿌려.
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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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려.
<laughs>
자, 맛조개 구멍에 소금을 넣습니다.
네?
자, 한번 조금만 더. 자, 찐고구마씨 잡았습니까?
조금만.
이야, 맛조개 성공!
하나 맛조개 성공!
자, 소금 들고 다시 한번 또 파볼게요.
자, 양고구마를 옆에 아니, 저 동서 잡고 싶어요.
비켜보세요. 아빠가 구멍 찾아보도록 할게요. 여기 있습니다. 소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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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금, 소금!
아닙니다. 실패!
실패. 구멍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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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네. 그럼 오늘의 맛조개 잡기는 실패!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야! 그럼 내가 먼저 잡아보겠다.
자,
그럼.
빨리 넣으세요.
드세요, 드세요.
자, 원숭이 고구마 준비! 좀만 기다리세요. 좀만 기다리세요. 잡으세요. 다시 기다리세요.
올라옵니다. 잡으세요, 이제. 꽉! 자, 잡았어. 잡으세요. 자, 뺍니다. 살살살 성공!
돼지 고구마도 하고 싶어요.
자, 빨리 넣으세요, 이제. 다음은
돼지 고구마.
양고구마 차례. 고구마 씨.
양고구마 잘 돼지 고구마요. 전 돼지예요.
자, 또 구멍 찾고 있습니다, 아빠가. 넣으세요!
돼지 고구마! 돼지 고구마가 잡아야 돼요. 아니에요. 실패.
기다리세요. 실패 아닙니다. 자, 소금 더 주세요, 아빠한테. 자, 소금 더 넣었어요. 그 구멍이 아닌가요?
네. 실패. 아빠 고구마 이 아빠씨.
어? 이 아빠씨! 이 아빠 조개 잡았습니다! 이 아빠 구멍 못 찾고 삽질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맛조개가 없는데요?
아, 있습니다. 지금 아빠가 너무 오랜만에 와서 그래. 일로 오세요.
네.
빨리 소금! 소금! 소금 넣습니다. 소금 넣습니다.
그리 기다리냐?
좀 기다려요. 한 번 더 기다려요. 한 번 더 기다려요. 자, 잡았어요. 양고구마 땡겨요. 양고구마 성공!
성공 양고구마. 빨리 봐보셔. 지금 3마리 잡았어요.
몇 마리 잡았죠?
3마리, 100마리. 나도 찾아봐요.
오늘은 맛조개가 잘 안 보이네.
아빠, 구멍 같은데 보여요.
어디, 어디?
여기, 여기.
봐봐. 자, 맞을까요?
근데 저 잡을래요.
어? 자, 찐고구마 한번 잡아보세요. 찐고구마, 아, 이거 놔주세요. 다시. 자, 어린 새끼 맛조개. 자, 묻어줍니다.
예, 이거 아기 버튼을.
아기는 잡는 거 아니에요. 여기 손구멍 있죠, 요렇게. 요 구멍 보여요? 요 구멍을 요렇게 파면 뿌려. 빨리 뿌려. 자, 잡아보세요.
아, 저 안 갇혀.
자, 잡았어.
아, 저도.
자, 천천히, 천천히.
난요.
천천히. 천천히.
나 할라.
살살.
나 한 마리밖에 나 못.
꽉 잡아서 올려. 으아, 성공.
아니.
자, 이제는 양고구마 차례.
네. 두 번째는 양고구마.
근데 누가 되겠네.
내가 빨리 잡았도록. 들어갔습니다. 자.
잡아!
맛조개 혼자서 성공.
성공.
야, 일로 와. 둘 다 놓아야지, 이거. 5마리!
자, 고구마들 많이 잡았어요?
네. 네!
자, 뭐뭐 잡았는지 볼게요. 지야, 볼까? 조개 많고 맛조개도 있네요. 이야, 맛조개 엄청 많이 잡았어요, 여러분.
네, 100마리.
100마리? 100마리 될까요?
네, 100마리예요, 이거.
자, 오늘은 서해바다에 와서 맛조개를 잡았어요. 좋아요?
네!
네, 인사. 여러분 안녕.
아!